안녕하세요. 좋은밭티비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칠일인데요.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멈추기를 바랬는데 비가 멈추질 않아요. 하지만 비 오는 날 고구마를 심는다면 장담하지만 뿌리 활착률은 백 퍼센트일 겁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고구마를 심기에 나와봤어요. 이곳은 제가 씨 고구마를 발아시켜서 고구마 줄기를 키우고 있는 밭인데요. 아쉽게도 아직 고구마 줄기가 충분히 자라지 않았지만 줄기 하나가 사, 오 마디는 되는 것 같아서 심기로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곱 마디 이상 되는 고구마 줄기를 심는 것이 좋지만 저는 작년과 같이 사, 오 마디 줄기를 심게 되었습니다. 내년에는 고구마 싹을 일찍 틔워야겠어요. 줄기가 작지만 그 대신 촘촘히 심어서 짧은 줄기의 단점을 보완해 볼까 합니다. 이곳은 제가 사월에 만들어 놓은 고구마 심을 고랑입니다. 비닐 멀칭을 해놨어요. 퇴비와 석회, 황산가리를 넣어서 밭 만들기를 해놨는데요. 저는 고구마를 이 고랑에 꼬챙이로 눌러서 심지 않습니다. 제가 고구마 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뒤로.
먼저 비닐 멀칭, 멀칭된 두둑의 상단의 비닐을 잘라줄 겁니다. 비닐 위에 꼬챙이로 바로 심어주면 수분 공급을 해주는데 제한이 있습니다. 고구마도 자라면서 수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줌으로써 비가 올 때가 아니면 가물더라도 물을 주게 되면 충분한 수분 공급을 해줄 수 있어서 고구마 수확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고정시키는 거야, 비닐을. 음.
그 다음은 고구마 심을 골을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호미를 이용해서 고구마 심을 골을 만들어 주세요. 이제 골까지 만들었으면 고구마 순을 고리에 일렬로 정렬해서 올려놓아 주세요. 고구마는 비스듬히 심는 것보다 수평으로 심는 것이 마디마디마다 고구마가 잘 달리게 됩니다. 수평 심기가 고구마 심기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고구마 줄기 주위에 있는 흙으로 덮어주세요. 너무, 너무 낮게 덮어주시면 고구마 줄기가 올라올 수 있으니 충분히 잘 덮어주세요. 덮으실 때 꼭 챙겨야 하는 것은 잎을 흙 위로 꺼내주셔야 합니다. 잎이 전부 덮인 거하고 꺼내주는 거하고는 초기, 초기 생육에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흙 위로 빼준 잎은 광합성 작용을 해서 초기 뿌리 내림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작년에 대박난 고구마를, 고구마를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 고구마는 초기 뿌리 활착만 잘 되면 특별한 관리 없이도 키울 수 있습니다. 고구마 줄기를 직접 재배하면 좋은 점이 이렇게 비 오는 날 직접 수확한 싱싱한 줄기로 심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고구마 재배하면서 나름대로 고구마 심는 노하우를 터득한 건데요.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도 모든 분들 고구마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